요즘 줄기세포 관련한 문의가 아주 많아서 그 질문들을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하거든요. 줄기세포는 아직 분화가 되지 않아서 다른 세포로 분화될 수 있는 세포를 말해요. 상대적으로 발생이 덜 된 미분화된 세포로 특정 조직 세포로 분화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세포인데, 간단하게 말하면 우리가 상처가 나거나 이럴 때 재생과 관련한 세포이기 때문에 치료에 활용을 하면 좋은 치료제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종류는 여러 가지로 이제 나눌 수가 있는데, 배아줄기세포, 성체줄기세포, 역분화줄기세포가 있어요. 배아줄기세포는 배아 단계에서 채취를 하기 때문에 이 배아를 생명으로 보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윤리적인 문제도 있고, 성체줄기세포는 지방, 골수, 태반 등에서 다자란 세포를 채취하는 것으로 윤리적인 문제도 없고 상대적으로 부작용과 관련한 부분도 굉장히 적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분류 방법이 있어요. 자기 몸에서 채취하는 것을 자가줄기세포라고 하고, 그다음에 같은 종, 고양이는 고양이끼리, 개는 개끼리 이렇게 채취해서 이용하는 것을 동종줄기세포, 이런 두 가지 분류 방식이 있습니다. 자가줄기세포를 초기에는, 줄기세포 초기에는 굉장히 권장을 많이 했었거든요. 자가줄기세포가 효과가 훨씬 더 좋기는 했었어요. 그러나 이 자가줄기세포의 가장 큰 문제점은 뭐냐면 마취를 견뎌야 돼요. 내 몸에서 지방을 떼어내야 되거든요. 간단한 수술이긴 한데 나이도 굉장히 많고 더 이상 마취가 어려운 애들이 오는데 마취를 해서 지방을 떼서 하기에는 득보다 실이 더 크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, 자가와 동종에서 차이가 나타난 이유는 뭐냐면 생착률의 차이거든요. 자가줄기세포의 경우 내 몸에서 꺼낸기 때문에 당연히 생착률이 높아요. 동종 같은 경우도 여러 차례 진행을 할 경우에는 생착률을 높일 수가 있거든요. 동종줄기세포를 자가줄기세포만큼 효과를 보고 싶으시면 횟수를 늘려서 그거를 이제 안전하게 엣지를 하는 게 낫다. 굳이 마취의 위험성을 감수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, 지금은 이제 자가줄기세포는 하지 않고 있죠. 줄기세포 효과는 면역이라든지 재생이라든지 항염증, 생명을 살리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알 수 없는 무궁무진한 효과가 있다고 보거든요. 호밍 이펙트라고 하는데 정맥을 통해서 세포들이 손상된 조직으로 퍼져서 스스로 재생을 하도록 도와줘요. 알아서 손상된 조직으로 가서 회복이 되기 때문에 호밍 이펙트라고 말을 합니다. 이 세포를 타겟팅하기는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. 왜냐면은 우리가 정맥주사를 하는데 정맥주사를 했을 때 이게 전신으로 퍼지기 때문에 내가 뭐 신장으로만 가게 하고 싶다, 췌장으로만 가게 하고 싶다, 이것은 사실 조금 어렵습니다. 어, 유일하게 가능한 게 관절 주사 같은 경우 관절 내에 주사를 하기 때문에 줄기세포를 관절낭 안으로 이렇게 가둬둘 수가 있어서 노화와 관련한 질환에는 굉장히 효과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나이가 들면서 면역이 약해지고 재생이 안 되고 어, 염증도, 관절염이라든지 이런 염증도 생기는 거기 때문에 가장 효과가 좋은 것은 노화, 급성 질환보다는 만성 질환, 그 다음에 자가면역 질환, 아토피, 천식, 면역을 조절해 주기 때문에 이런 환자들이 오히려 더 효과가 굉장히 좋았습니다. 잔잔하게 뭐 알러지라든지 뭐 이런 부작용이 있을 수는 있으나 저희 병원은 전처치를 다 하고 주사를 하고, 그다음에 제가 지금까지 팔 년 이상 줄기세포를 했을 때 단 한 번도 부작용이 없었고, 사람 연구 논문에서도 성체 줄기세포에서 부작용은 아직까지 크게 논의된 바가 없어요. 많은 병원에서 줄기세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보호자님들도 부작용에 관한 그런 걱정은 많이 하지 않고 내원하시는 것 같아요. 줄기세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지방에서 채취를 해서 배양을 해야 되거든요. 배양하는데 필요한 시간이 보통 오 일 정도 필요해요. 보호자님께서는 매주 금요일, 토요일에만 줄기세포를 하러 오실 수가 있고, 카카오톡으로 예약하셔도 상관없어요. 금요일이나 토요일 예약된 날에 오셔서 줄기세포 시술을 받으시면 돼요. 줄기세포 같은 경우 요 사진처럼 어, 요게 이제 라이브 셀 전체 셀인데 사 일에서 오 일 정도 배양을 하면 세포의 숫자가 논문에서 말하는 아, 요 정도 숫자가 되면 환자한테 효과가 있다 하는 숫자가 있어요. 그 숫자가 됐을 때 이렇게 사진 촬영을 하고 하루 정도 더 배양을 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요 숫자보다는 이제 세포수가 더 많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한 번씩 하는 경우에는 저희 병원은 조금 권장을 하지 않아요. 왜냐면은 단 한 번 했을 때 효과를 보기가 어렵거든요. 그래서 최소한 네 번 정도 했을 때 효과가 있다라고 저희가 이제 경험상 권장을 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네 번을 묶어서 패키지 비용을 받고 있거든요. 데스크에 문의를 하시거나 아니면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따로 이렇게 비용 문의를 드리고 있어요.